네, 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 최기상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전부터 한번 이야기하고 싶었었던 그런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1년에 한 해 우리나라에서 실종되는 실종자 수가 3만 5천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처럼 큰 나라도 아니고, 이거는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고요. 그 중에서 상당 부분이 이제 가출도 있지만 범죄로 인한 피해자들이 되게 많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아시아 뉴스에 한번 보면은, 1년에 하루에 7만 명 실종 신고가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분은 이제 상당 부분은 가출, 뭐 이제 시신으로 발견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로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생각하는 거는, 장기 밀매가 상당 부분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이러한 문제가 되게 심각한데 전혀 뭐 언론에서는 다루지 않고 있어요. 돈이 안 되는 이슈여서 그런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언론이나 미디어를 보실 때 어떤 종합적인 틀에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지, 신문에 나온 걸로만 이게 판단을 하면 사회를 되게 이제 좁게 보고 있는 거예요. 신문은 나오는 것들은 대부분이 이제 어떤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뭐 인물이나 기업체 아니면 광고 쪽 이런 것들에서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정작 중요한 뉴스는 전혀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런 시민들이나 정치인들이 거기에 이제 관심을 가져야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게 이제 만약에 범죄 피해자라고 한다면 언젠가는 이게 나나 나 아는 사람들, 우리 근처에 있는 지인들이 그런 경우를 당할 수도 있단 말씀이죠. 근데 정작 중요한 거는 미디어에 나오지 않아요. 또 제가 의심하는 부분은 장기 밀매뿐만이 아니고 그거죠. 인육사건. 오원춘의 인육사건. 오원춘 사건도 되게 이제 의심적인 부분이 많은데, 느낌적으로는 더 이상 수사를 안 하려고 하고 덮어버리려는 그냥 살인사건이다. 그걸로 이제 멈춰버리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상당한 분량, 상당한 부분에 있어서, 장기 밀매나, 그런 거를 인육, 이제 불편한 진실이죠. 실제로 하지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 영화 감독 중에 영화 중에 이제 그런 영화가 있어요. 임창정 주연의 영화 공모자들에 보시면 장기 밀매에 관한 그런 영화 내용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되게 불편하죠. 막 끔찍하고 불편하고 얘기하고 싶지 않고 뭐 그런 주제입니다. 사실은. 이런 건 누구도 보고 싶어 하지 않고 누구도 원하지 않는 주제예요. 그렇지만 해결해야만 하는 중요한 사회적 이슈죠. 저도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현장 르포, 고발 이런 유튜브를 찍고 싶은데 삶이 이제 생활인이다 보니까 그냥 생각만 하고 있지 내가 직접 막 어떤 자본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걸 조사할 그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이 제가 이제 그렇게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들은 제가 자비를 들여서라도 현장 르포처럼 고발도 하고 뭐 그러고 싶어요. 근데 이제 이 공모자들의 이제 영화를 보면은 그 감독이 인터뷰를 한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내용이 이제 기자가 물어봐요. 내용이 상당히 잔인하고 끔찍한데 영화적인 어떤 가미가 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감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은 현실은 이것보다 더 지독하다. 이걸 다 담을 수 없어서 줄여가지고 담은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장기 밀매는 이루어지고 있는 사건이고, 의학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제 뭐 이건 뭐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장기 밀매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공모자들에 보면 예, 생각도 할 수 없는 끔찍한 내용들이죠. 임창정 주연의 영화. 거기서 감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 이것 사실은 이것보다 더 무섭다. 그런 사회에 살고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지자체장들이나 정치인들 아니면 언론들은 한 해에 사라지는 3만 명, 4만 명의 인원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의 이웃이 될 수 있고 우리의 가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해봐야 전혀 도움이 안 되는데 꼭 얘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제 기회만 된다고 하면 주변에 이제 3만 명, 4만 명이 지금 조그만 도시의 인구예요. 그 인구가 해마다 사라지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미국이 아니고 대한민국입니다. 몇 억씩 사는 나라가 아니란 말씀이에요. 몇 억씩 사는 나라라고 하더라도 3만 명씩 사라지는 건 문제가 심각한 거죠.
네, 제가 주변에 있는 실종자들도 좀 조사해보고, 범죄 피해자들이나 장기 밀매가 아닌가, 또 새로운 내용들을 한번 조사를 해서 한번 파헤쳐 보고 싶습니다. 여건이 되는 대로 제가 한번 해가지고 한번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심각한 문제를 언론도 다루지 않고 정치인들도 관심 없고 지원 사업이나 뭐 이런 것들 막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고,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거는 안전하고 어떤 사회적인 보장이에요. 뭐 우리가 뭐 다 부자처럼 살 수는 없잖아요. 아무튼 그런 내용으로 사회에서 꼭 해결돼야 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앞으로 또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유튜브 주제는 종합편성입니다. 무슨 얘기를 할지 몰라요. <laughs> 예, 오늘은 한해 실종자 수 35,000명 이대로 괜찮은가 였습니다.